유월 팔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나라는 남과 북에 자리 잡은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린 날씨를 보이고 있습니다. 북쪽에서는 발해만 부근의 저기압이 남동진하면서 내려오고 있고, 제주 남쪽 해상에는 정체전선을 동반한 저기압이 북상하여 제주와 남해도서 지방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발해만 부근의 저기압이 내려오면서 아침에 경기 북부 지역부터 비가 시작되겠습니다. 정오를 전후로 수도권 대부분 지역과 강원 영서 지역에도 비가 내립니다. 오후 두세 시경부터는 충청권에도 비가 시작되고 저녁부터는 호남과 경북 일부 지역에도 비가 내립니다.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에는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소낙성 강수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돌풍이 불 수 있기 때문에 시설물 관리에 만전을 기해야 하겠습니다. 북상하던 정체전선은 오늘 오후부터 아래로 처지기 때문에 오후에는 제주 지역에 내리는 비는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필리핀 동쪽 해상에는 제삼 호 태풍 구촐이 점차 세력을 키우며 북상 중입니다. 태풍의 진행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제삼 호 태풍 구촐은 현재 중심기압은 구백구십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은 이십사 미터 퍼 세크입니다. 현재 위치는 필리핀 마닐라 동쪽 천이백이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시속 십일 킬로미터의 속도로 북서진하고 있습니다. 태풍은 북서진하면서 북상하다가 모레 아침에 최성기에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부터 북동쪽으로 방향을 전환할 전망입니다. 최성기 때 중심기압은 구백오십오 헥토파스칼, 중심 풍속은 사십 미터 퍼 세크로 강급 태풍으로 발달한 후 방향 전환하면서 이동 속도가 느려지고 해수 온도가 이십구 도 이하로 낮아져 서서히 세력이 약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은 전환점을 돌 때 이동 속도가 느려지는데 이때 깊은 바닷물이 용승하면서 해수면 온도가 낮아져 세력이 약화되는 것입니다. 십일 일 아침 태풍은 오키나와 남남동쪽 칠백 킬로미터 해상까지 북상하면서 이동 속도가 더 빨라지게 됩니다. 십삼 일 아침에는 도쿄 남쪽 칠백사십 킬로미터 부근 해상을 지나게 되는데 이때 해수 온도가 이십오 도 이하로 떨어지는 구역이기 때문에 세력이 급격히 약화되면서 십삼 일 오후에는 도쿄 남동쪽 오백 킬로미터 부근 해상에서 온대 저기압으로 변질되어 소멸될 것으로 보입니다.